응. 오늘이 아니다. 열두 시 지났으니까 어제가 엄청 엄청 좋은 날이에요. 아이콘이 데뷔 이래로 첫 대상을 받은 날. 제가 이제 저녁부터 마감까지 일하는 사람이라서 열두 시 반인가? 그때 딱 휴대폰을 키자마자 너무 궁금해서 너무 궁금해, 너무 궁금해서 그냥 딱 네이버 들어가서 엠엠에이 아이콘 이렇게 딱 쳤는데 그렇게 검색하자마자 그렇게 검색하자마자 아이콘이 이제 대상을 받았다고 뜨는 거예요. 그걸 딱 아니까 진짜 비팀 때부터 봐왔던 막 그런 기억들이 진짜 막 그 주마등이 스쳐 지나간다? 그런 의미가 진짜 뭔지 알겠더라고요. 고, 고작 저 같은 팬 한 명이 이렇게 막 너무 좋아서 눈물이 나는데 진짜 본인들은 어떻겠어요? 멤버들은. 레드카펫도 안 보고 무대도 안 보고 아직 아무것도 못 봤는데 그냥 상 하나 받았다는 사실이 너무 기쁘니까 진짜 신인, 신인상 <laughs> 받았을 때가 엊그제 같은데 그 까만 옷 입고 신인상 받았을 때가 엊그제 같은데 이렇게 다들 새하얗게 이쁘게 입고 대상을 받는 모습을 보니까 기분이 이상하네요. 너무, 너무 좋은 게 많은데 그동안 너무 고생했다는 걸 아니까. <laughs> 아직 수상 소감을 제가 못 봤거든요.
오늘은 무대 말고 아이콘의 수상소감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합시다. 뭐라고 했을까요? 올해의 베스트송 부문.
네, 이천십팔 멜론 뮤직 어워드 올해의 베스트 송은
아, 이게 알고 보니까 더 느낌이 이상해요.
아이콘의 사랑을 했다.
사랑을 했다.
축하드립니다.
이천십팔 멜론 뮤직 어워드 올해의 베스트 송 수상곡은 아이콘의 사랑을 했다입니다. 어린이부터 성인들까지 전 세대에 걸쳐 커버송과 패러디송으로 사랑받으며 아이콘 신드롬을 일으 축하합니다.
아, 동혁이 목부터 다 빨개진 것 봐. 진짜 얼떨떨했나 봐요. 축하해. 진짜 너무 축하해. 야, 준회, 준회 진짜 덤덤하게 올라간다. 감사합니다. 아, 윤영이 우는 것 봐.
네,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Get ready.
쇼타임.
안녕하세요. 올해 베스트 송을 부른 아이콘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음, 울어.
네, 어, 사실 감사한 분들이 너무 많은, 많은데 그분들의 이름을 여기서 다 부르기에는 하루로는 시간이 모자랄 것 같아서 저희가 따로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울고 그래, 진짜.
하지만 제일 감사하고 제일 미안하고 제일 사랑하는 사람들인데 따로 연락을 드릴 수 없는 우리 아이코닉에게만큼은 저희가
아, 뭘 자꾸, 아니, 한빈이랑 멤버들이 맨날 미안하다 하는데, 사실 그 말 들을 때 저는 뭔가 제일 미안하더라고요.
네, 진심을 다해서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아, 저희가 아까도 말했다시피 이런 기적 같은 상과 이런 아이콘에게 있어서 말도 안 되는 순간을 만들어 주신 거는 아이코닉 저희 팬 여러분들임이 분명하고요. 어, 항상 이렇게 파도가 치는 저희 아이콘에게 어, 아무 조건 없이 의미 없, 아, 이유 없이 조건 없이 이유 없이 어, 방파제 역할이 돼주었던 우리 아이코닉에게 정말로 다시 한번 고개 숙여서 고맙고 미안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수상소감이 아이코닉으로 꽉 찼네요.
어, 사실 이런 자리가 너무 낯설어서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어, 저희 아이콘은요, 어, 작은 찻잔에다가 바다를 담으려 했습니다.
낯설어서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더 많은 상을 줄 수 있었는데 이때까지.
어, 근데 그러다 보니까 넘치다 못해서 아무것도 남지 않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저희는 어, 그 작은 찻잔에 차 한 잔 우려서 대접하고 담소 나눌 수 있는 그런 그룹이 되려 합니다.
약간 방금 넘쳤다는 표현이 뭔가 되게
어, 어,
많은 일들을 뜻하는 것 같아요.
어, 여러분들 덕이고 이 상은 받은 건 저희 손에 받았지만 음악을 사랑해주신 모든 분, 저희를 지켜주신 아이코닉 팬 여러분들에게 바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Shout out to all the international iconics out there, man. Thank you all. It's all yours. Thank you.
어 일단은 저희 회사 회장님, 대표님, 양현석 회장님, 대표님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많은 작가 형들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부모님들 너무 감사드리고 어 그리고 언제나 저희 챙겨주시는 우리 스태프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우리 사랑하는 아이코닉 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네, 아, 좀 뜬금없는 얘기일 수도 있지만 여기 저기 계신 정말 많은 아티스트 분들과 그분들을 응원하러 와주신 여기 많은 관객분들과 팬 여러분, 그리고 티비로 보고 계신 시청자 여러분, 어, 굉장히 뜬금없지만 행복이라는 단어가 좀 포괄적이니 부디 하루하루 살맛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음, 코 빨개진 거.
감사합니다.
엥?
마지막으로 항상 겸손하고 초심 잃지 않는 아이콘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아이콘이었습니다.
진짜 아이콘 때문에 살맛 나는 하루네요. 내가 좋아하는 가수가 대상을 받은 날이니까. 아, 근데 <laughs> 한빈이가 너무 생각지도 말은, 생각지도 못한 수상소감을 얘기해서 뭔가 아까 오프닝 때 너무 제 감정에 취해서 막 떠들어댄 것 같긴 한데 그동안 고생한 거에 보답이죠. 음. 그리고 뭐 이 상은 뭐 아이코닉 거다, 뭐 아이코닉 덕분에 받았다 이렇게 하는데 아니에요. 아이콘 거죠. 아이콘 덕분에 받은 거죠. 아이콘이랑 같이 일하시는 여러 많은 회사분들, 사람들이 다 있었기에 팬이란 게 존재할 수 있었던 거잖아요. 이제 막 멤버들이 항상 얘기하잖아요. 뭐 팬분들이 있었기에 저희가 존재할 수 있다 이렇게 하는데 애초에 아이콘이 생기지 않았으면 아이코닉이란 존재도 생기지 않았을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상은 아이콘 게 맞고 아이콘 덕분에 받은 게 맞아요. 그렇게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뭔가 다른 말이 생각나지 않네요. 가끔은 가장 꾸밈 없는 말이 진심이 가장 와닿을 때도 있잖아요. 진짜 그냥 축하해요. 진짜 축하하고 어, 자랑, 자랑스러워요. 내가 좋아하는 가수가 아이콘이라서.